안녕하세요. 산다람입니다. 설통 논데를 지금 와봤어요. 한 3주를 안 와봐갖고 지금 갑니다. 오, 물이 그냥 엄청나게 내려오네요. 장맛비에 엄청나게 와갖고 이렇게 쌓였어요, 물. 와. 저기입니다. 자, 올라가 보겠습니다. 들어왔으면 좋겠는데, 여기서 설통 요 자리에 하나가 들어온 거 한 달 전에 하나를 집으로 옮겼는데, 전번에 설벌들이 한번 오기는 왔었는데 그러고 나서 안 와서 지금 다시 또 와봤습니다. 앞에서 뭐가 얼쩡얼쩡 하는 것 같은데 그 자리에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. 뭐가 지금 뭐 검은검은한 것이 앞에서 다른 것 같은데, 자, 올라가 보겠습니다. 들어왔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들어왔을라나 생각합니다. 오? 여기 오동나무에도 벌이 들어왔네요, 한 통이. 여기도 한 통 들어왔습니다. 네, 한 통 들어왔고요. 이쪽에는 안 들어왔어요. 여기도 뭐가 나르는 것 같은데, 오? 여기도 들어왔네요, 한 통. 아, 예. 두 통이 들어왔습니다. 예. 아, 예. 사냥을 열심히 하네요. 아, 예. 두 통 들어왔어요. 또 한 통 들어왔습니다. 저게 지금, 6호 벌통이고, 여기 7호입니다. 7호. 7호에, 아니, 6호가 아니구나. 아, 6호인가요? 어디, 하나, 둘, <coughs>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아, 저게 6호. 여기 7호. 아, 예. 7호. 아, 예. 아유, 감사합니다.
아, 이것도 들어오고 저것도 들어오고. 그렇습니다. 밑에는 없네. 여기는, 아, 이건 뭐 시커먼 게 뭐가 이렇게 개미집이 져버렸나. 어떻게 여기는 없네요. 여기도 없고 <coughs> 여기도 없고 여기는 지금 들어왔습니다. 아, 예. 아, 예. 아유, 두 개 입주했군요. 아, 예. 사냥을 열심히 합니다. 예. 두 개 입주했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예, 감사합니다. 또 저쪽에 있는데 저쪽에는 벌이 들어있는 통이에요. 근데 그거를 좀 한번 정리 청소도 해주고 그러려고 왔었는데 이게 두 통이 들어왔네요. 아, 예. 감사합니다.